이번 주 미국 증시 진짜 크게 움직일 준비 끝났습니다. 지금부터 핵심만 꽂아드릴게요. 시장 방향 이렇습니다. 오를까? 떨어질까? 투자자들 사이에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? 불안이 퍼지고 있어요. 그래서 모든 시선이 한 곳으로 모입니다. 바로 연준의 금리 인하 신호. 최근 경제지표가 약해지면서 시장은 드디어 인하 오나? 기대감으로 들끓고 있어요. 하지만 끝이 아닙니다. 이번 주엔 SalesforceCrowdStrikeMarvell 같은 핵심 테크 기업들이 실적을 터뜨립니다. 이건 말 그대로 시장 방향을 확 틀어버릴 이벤트예요. 정리하면 두 가지 포인트. 하나, 금리 인하 기대. 둘, 기술주 실적. 이 두 개가 동시에 터지면 성장주가 가장 먼저 급등합니다. 하지만 방심 금물. 최근 AI 관련주 조정 버블 경고. 지금은 욕심부리면 바로 잡히는 자리예요. 그래서 시장은 지금 반등 초입인지 아니면 한 번 더 눌릴지 운명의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. 전략은 명확합니다. 단기 실적 발표 전 무리한 베팅 금지. 중장기 금리 인하 기대 먹고 자라는 성장주 분할 매수. 이번 주 진짜 기회가 옵니다. 기회는 준비하는 자의 것입니다.